생각을 키우는 매일 오 분 한자. 안녕하세요, 친구들. 라이예요. 오늘 배울 한자가 포함된 단어를 알아볼까요? 옛고가 들어가는 단어는 무엇이 있을까요?
고대, 고물, 중고가 있어요.
맞아요. 정말 잘했어요. 고물이란 헐거나 낡은 물건을 뜻해요. 창고에 녹이 슬어버린 고물 자전거가 있습니다와 같이 말합니다. 다음 한자를 함께 알아볼까요? 이름 호가 들어가는 단어는 무엇이 있을까요?
번호, 신호, 구호가 있어요.
맞아요. 아주 잘했어요. 구호란 어떤 주장을 나타내는 간결한 말을 뜻해요. 우리 다 함께 구호를 외쳐볼까요? 처럼 말할 수 있답니다. 다음 한자를 함께 알아볼까요? 낮주가 들어가는 단어는 무엇이 있을까요?
주간, 주야, 백주가 있어요.
맞아요. 정말 잘했어요. 주야란 낮과 밤을 아울러 이르는 말이에요. 그 선비는 주야로 공부하여 과거에 급제하였습니다와 같이 말해요. 정말 잘했어요. 이번에는 문장과 관련된 한자를 찾아볼까요? 볕양, 학교생활, 맛있는 점심 급식과 관련 있는 한자는 무엇일까요?
햇살이 비치는 낮 시간에 우리는 학교에서 공부하고 맛있는 급식도 먹지요. 따라서 가장 관련된 한자는 낮주입니다. 이재금, 후손, 국민, 담임 선생님, 조상, 백성, 훈장 선생님. 괄호에 들어갈 한자는 백성은 국민을 예스럽게 이르던 말이에요. 훈장도 선생님을 예스럽게 이르는 말이랍니다. 조상과 후손은 옛날과 지금을 뜻해요. 정답은 옛고입니다. 다시 확인해 볼까요? 정말 잘했어요. 오늘 배운 한자를 확인해 볼까요? 옛고, 이름호, 낮주. 한 번 더 읽어볼까요? 옛고, 이름호, 낮주. 마지막으로 다음 시간에 배울 한자를 볼까요? 아름다울 미, 가르칠 훈, 길로. 한 번 더 읽어볼까요? 아름다울 미, 가르칠 훈, 길로. 정말 잘했어요. 여러 번 읽으며 공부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